어?
그들은 죽었다고 생각했건만.
미안해, 라인. 그 모든 일을 겪고 나니.
그래, 커피는 안 마시겠어. 늘 펄펄 끓인 모래 맛이.
영상 보고 항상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녹화하다가 이제 잘 못하는 판은 이제 다 보여주면서
5, 4, 3, 2, 1.
뭐가 부족했나 이런 거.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어, 마우스 이상한데?
하나 개양인데.
메르시 잘랐어요. 솔저 잘랐어요. 저 힐 좀요. 정면에 힐 좀. 라인 볼게요, 라인. 정면에.
아나 개피.
하나 컷. 팀 재웠어요?
라인 짤. 화물 밀면 되겠는데?
봐요.
정면 2층에 솔저 메르시.
내가 계속 치유해.
이쪽이 솔.
아, 씨.
겐지요. 겐지. 방 안에서 겐지 나가요. 이쪽.
라인 짤.
헐.
뒤에 디바.
저 힐 좀요.
어.
헐, 까비, 까비.
넌 내가 지킨다. 뒤는 나한테 맡겨.
우리 화물 아무도 없어.
움직이자. 날 선택한 않을 거야.
겐지 뒤에 있어.
2층 솔저.
아, 예.
2층 올라간 솔저.
라인 라인.
솔저 컷.
나이스.
내가 계속 치유해.
메르시 개피.
짤.
나이스. 아나 2층 개, 아, 디바. 뭐야, 얘 위에, 어.
어, 이렇게 뭐야. 잡았어, 잡았어.
괜찮을 거야.
2층에 라인 솔저요.
화물 3명만.
화물 계속 밑에 뒤에서 어그로 끌고 있습니다.
솔저, 메르시.
야, 딜러님들.
2층, 아나 솔저, 메르시.
뭐, 아.
내 시종은 피곤해 보이는
누가 자요. 으아.
아, 산다. 하나, 하나 개양. 아, 잡아야지. 하나 개양인데.
뒤를 조심해.
괜찮아. 그 정도는.
어. 솔저 우리 쪽 뒤에 있어요.
어디,
어디 갔냐?
목표, 목표.
짤.
목표.
아, 목표.
목표.
화물 밀게요, 화물.
어우. 아, 진짜 안 죽었어?
겐지 컷.
응급처치 완료.
방 안에 힐러.
마우스 무빙.
힐러 없어요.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아, 대박, 대박, 대박. 어, 죽는다. 생체장 그 깔아줘.
2층 리퍼.
생체장 뒤에.
내가 봐줘.
아버님, 디바, 도망가.
디바, 디바,
디바 보고 있어요.
디바 낙하, 메카 개피.
넌 내가 지킨다.
리퍼 나왔어요.
방벽 깨져, 밀든지.
라인 짤. 오른쪽 방에 아나.
오른쪽 방 아나 개피 컷.
아나.
메르시 컷.
메카 개피. 메카 개피 트럭 위에.
메카 짤.
괜찮아. 그 정도는.
송하나 개피 컷.
김치님 궁 몇이에요? 아, 뭐야.
솔저 컷.
커버에 맞아줬네.
아나 개피.
아.
아나 개피 맨 뒤에.
괜찮아. 그 정도는.
리퍼 개피.
아,
리퍼 잡죠. 아.
우씨.
다시 교전에
메르시 짤.
나이스. 잘했어.
3대1, 3대1 질이네.
네, 죽이죠.
점수 3대 0.
다 잘한다.
공수 변경.
스노니 빼고.
아유, 그래도 처치 금이에요.
<laughs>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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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나 방금 바스 하고 싶었어.
닭달님, 닭달님, 닭달님 빼고.
바스. 바스 하고 싶었어, 바스.
닭달님 빼고. 혼자 가서 돌진하고 막 죽어있고. 제가 지금 몇 번 살린지 몰라요, 진짜. 아.
여기 닭 달리면 마이크 안 쓰지?
저 아니었으면은 이미 <laughs> 저승 갔어.
팽이에요, 그래도. <laughs>
오늘따라 반응이 없네.
그러게요.
에이, 제가 뽕을 드리고 살려드리고 돌진하는 거 다 케어해주고 그건 해야지.
<laughs> 네.
그거 하면은 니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세트 잘못 쓴 거 같은데.
넌 내가 지킨다.
오늘따라 고분고.
그래도 오늘 연습 많이 하세요.
네?
어, 처치금 뺏겼네. 닭달님 원래 근데 라인 하시는 거예요?
네, 원래
라인 하우스.
가라.
라인하고 윈스턴 하시는
아.
라인은 속일 수 없을 텐데요.
라인 많이 하셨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보자.
안녕하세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라인 72시간. 어? 굉장히 많이 안 하셨네.
맞습니까?
너의 뒤엔 내가 있다.
5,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제 괜찮을 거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겐지 조심하세요. 겐지 힐러 무는 거.
겐지 2층.
짤리.
넌 내가 지킨다.
휘달리.
겐지 개피.
야, 디바.
어허, 죽을 뻔했다.
디바 올라왔어요.
올라왔어.
그 뒤쪽에,
거기. 겐지 싸우는 중. 아, 겐지랜다, 디바. 어, 뭐야.
어딨어?
한조.
괜찮을 거야.
한조, 한조.
한조 나왔어, 한조.
한조 외곽.
한조 컷.
아나 컷.
알아. 계속 치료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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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그, 호그.
이쪽으로 나, 뭐,
메르시, 메르시 컷. 힐러 다 잘름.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안 보이는데? 아, 정면.
가벼운 부상이다.
겐지 도망갔어요.
넌 무사할 거야.
디바 나와요, 뒤로.
동그라미.
뭐, 1층? 2층?
동그라미.
1층, 1층 동굴.
정면 디바 다시 나왔어요. 화물에 있어요, 디바.
얘는 나한테 맡겨.
호그, 호그.
치료제 투여했다.
라인님.
정면에 하나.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확인. 아하.
겐지 2층에 있어요.
지하에, 1층 동굴에 호그 있었어요.
너의 뒤엔 내가
겐지 컷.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한조 짤, 메카 짤. 오른쪽에 호그, 호그.
호그 정면.
뭐, 왼쪽으로 하나 돌았는데? 아닌가?
겐지 위.
어어어.
어우, 죽을 뻔했다, 씨.
겐지 뒤에.
왼쪽에 호그 있어요.
뒤에 뭐, 나와요. 뒤에 디바 나와요.
오른쪽 2층에 한조.
생명력을 회복시켜.
호그 돈다, 외곽.
아이씨, 개양인데.
바부님 메르시.
교전에 돌입해.
메르시 짤. 아, 내가 잘렸네.
아나 개피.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아나 컷.
뭐야, 아,
겐지 개피. 겐지 개피야.
헐. 아, 저 디바 매트릭스.
겐지 컷. 겐지는 컷. 메카 개피. 메카 터트리고.
야, 정말 그거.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아.
조금만 뒤로. 좀 멀어지 말고.
겐지 빼고 트레 나왔어.
한번 조금만 버텨야지.
네, 이제 빠졌어요, 빠졌어요.
남은 시간 60.
아직 있어요. 한대.
아, 뭐야.
생명력을 회복시켜.
큰일 났다, 죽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 한조, 씨. 한조 왼쪽.
호구 개피. 아, 메르시 1방이네.
알.
못 비비나?
체력 재워놨는데.
비비고 있어, 한 명.
내 시종은 죽지 않아.
자,
호구 개피 컷. 한조 개피.
잘렸어요.
아나 개피.
저 힐 좀요.
디바, 디바.
아이고.
아나 컷.
그 정도로
저희 힐러 둘 다 없어요.
트레.
날 쫓아낼 수 없어.
트레,
힐러 둘 다 없어요. 버텨야 돼요.
남은 시간
생체 한번 버텨야 돼.
송하나 개피. 화물 붙어있음.
개양인데?
트레. 트레 화물.
트레 컷.
나이스. 와, 분명.
아.
추가 시간.
와, 살려?
와.
할 시간이야.
호구 개피 컷.
호자. 메르시요, 멘지. 메르시 짤.
나이스.
나 불붙었어. 얘는 나한테
3층 솔져.
확인.
하나씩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천천히.
자.
아, 나이스.
경기 종료.
녹화 완료.
최종 점수.